6월 7일 쉴만한 물가 교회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44장 6절에서 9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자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나아간다고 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이지만, 만일 그들이 인생을 의지하거나 우상을 섬기며 나아간다고 하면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지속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일하신 구원자가 되신다고 하면 이사야 선지자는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6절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다 함께 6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핵심적인 내용은 무엇입니까? 창조주 하나님께서 구원자이시고 역사의 주관자로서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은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존재하지 않다고 하면 미래에 관하여 언급하실 수 있는 분은 누구이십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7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영원한 백성을 세운 이후로 나처럼 외치며 알리며 나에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있거든 될 일과 장차 올 일을 그들에게 알릴지어다. 하나님 외에 미래에 관하여 언급할 수 있는 신이 있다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말해보아라 라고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미래에 관하여 언급할 수 있는 신들이 없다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하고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과 함께해 주셔서 그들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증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고, 이 증인의 삶을 통하여 창조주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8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하면 이러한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창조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고, 이러한 삶을 통하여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고 하면 우리들은 창조주 하나님의 증인이고, 그리고 이 증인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우리를 구원해 주신 반석이 되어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며 나아간다고 하면 이러한 삶은 하나님 앞에서 수치를 당하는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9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우상이 허망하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허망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명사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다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상이 형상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 형상은 대장장이와 도금장이의 손에서 나온 형상에 불과하고 그 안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형상에 불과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결과적으로 우상을 섬기며 나아간다고 하는 것은 무익한 것이고, 이러한 우상이 신이라고 주장을 하는 것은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져서 무지한 자들이 언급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는 우상이 존재하지 않습니까? 만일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보다 인생을 의지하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돈을 의지하고 권력을 의지하고 있다고 하면 이 또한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서 2장 22절의 말씀을 통하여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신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들, 곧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들의 삶의 주관자가 되시는 분은 오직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 외에 그 어떠한 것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인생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